윤우 안녕. 윤우 자기 소개해 줄래?
저는 이름이 정윤호고요. 체육관을 많이 다니진 않았지만 그레이드는 두 개예요.
그레이드가 두 개면 지금 한 육 개월 정도 됐네.
네.
윤우 동생 윤하랑 같이 다니는데 형제끼리 다녀서 좋은 점 있어?
네. 제가 형이니까 좋고 제가 가르쳐줄 게 있으니까 더 좋은 것 같아요.
윤우는 체육관에 다녀서 윤우한테 도움이 된 게 있을까?
네. 체력이 좋아졌고 그 다음에 원래는 자신감이 없었는데 자신감이 확 올라갔어요.
윤우가 생각하는 우리 체육관의 좋은 점 뭐가 있어?
제 몸이 더 튼튼하게 만들어주고 더 유연하게 만들어주고 자신감 있게 만들어주고 그래가지고 좋은 것 같아요. 관장님이 말을 착하게 어, 올 때마다 웃어주고 그래가지고 좋은 것 같아요.
부모님은 윤우가 체육관에 다녀서 바뀐 게 있다고 생각하실까?
음, 자신감이 있는 거밖에 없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
그래도 자신감이 생긴 건 좋은 거다, 그지?
네.
혹시 관장님에게 하고 싶은 말 있어?
관장님이 우리를 계속 밤까지 그러니까 관장님이 피곤하신데 계속 그렇게 참고 그러니까 우리가 더 잘해야 될 거 생각하고
윤우 부모님에게 하고 싶은 얘기.
엄마가 주짓수 보내준 것도 좋고 그 다음에 주짓수 갈 때도 잘하라고 응원해서 좋은 것 같아요.
윤우의 꿈이 뭘까?
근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레이드를 받기 전에 제가 잘할 수 있으면 받고 잘할 수 없으면 안 받는 게 좋을 것 같고 띠가 높아지고 싶고요. 그 다음에 또 다른 거는 없, 없는 것 같아요.
마지막으로 여기 같이 운동하는 친구들에게 하고 싶은 얘기 있어?
모르는 게 있으면 알려주고 계속 같이 도와주고 응원해주니까 좋은 것 같아요.
알았어. 우리 다음에 좀 더 시간이 지나서 다시 한번 더 얘기해보자.
네.